돌아와서 총 쏘고 끝이 나는데, 일단 스틱맨 움직여줄 때는 관절 하나하나까지 사용을 해가면서 몸을 전체적으로 움직여주고 느릴 땐 느리고 빠를 땐 빠른 거 신경 쓰면서 이렇게 모션 연습을 해보세요. 지금 보면은 총 올릴 때가 가장 부자연스러운데 이렇게 팔 하나만 움직이지 말고 몸을 전체적으로 사용을 해주면서 자세를 잡아주고, 또 갑자기 이렇게 딱 멈추지 말고 프레임 많이 써가지고 스무스하게 멈출 수 있도록 모션 연습 열심히 해보세요. 마찬가지로 쏘고 다시 자세를 잡을 때도 갑자기 딱 멈추니까 딱딱하고 어색해 보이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쓰러질 때도 몸을 전체적으로 움직여주는 게 좋아요. 만약에 나라면 어떻게 표현을 했을지. 일단은 우리 초보분들 지적을 받을 때 갑자기 멈추지 않게, 딱딱하게 움직이지 않게 프레임을 많이 쓰라고 자주 지적을 하잖아요. 예를 들면 딱딱하게 움직여 볼게요. 지금 시청자분이 만든 것처럼. 이거거든? 이거랑 이제 두 번째로 만드는 거랑 잘 비교를 해봐. 어떤 부분에서 저게 왜 딱딱하고 이상한지. 여기서도 손은 거의 다 위로 올렸지만 아직 멈추지 않죠. 저는 계속 만들 겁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여기서도 아주 미세하지만 이렇게 조금 더 움직여주고 프레임을 많이 쓰고 있죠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쓱 올리자마자 딱 멈추고, 하지만 두 번째로 만든 거는 스무스하게 멈추고 있죠. 아주 여유있게 스무스하게 움직이고 있죠. 이게 프레임을 얼마나 많이 쓰느냐에 따라서 드러나는 차이입니다. 그래서 아까 시청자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팔 들어 올리고 갑자기 딱 멈추니까 제가 프레임 많이 쓰고 스무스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모션 연습을 하라고 했죠. 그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라는 의미였습니다. 그러니까 뭐 굳이 이런 권총 드는 동작이 아니어도 다른 모든 동작에서 프레임을 많이 쓰는 건 중요해요. 대충 그렇습니다.